우리 역사에서 수천 년 우리 역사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임금의 시호 앞에 대자를 붙이는 임금님이 두 분 계십니다. 두 분. 첫 번째, 광개토 대왕이라고 주로 말을 합니다만은 아닙니다. 이분은 광개토 태왕이 맞습니다. 그러나 뭐 그렇게 부르니까 우리도 그렇게 한번 불러봅시다. 광개토 대왕. 두 번째, 세종 대왕입니다. 맞습니다. 세종 대왕입니다. 이렇게 두 분입니다. 그런데 이 세종 대왕이 우리가 그렇게 존경에 맞지 않는 세종대왕께서 뼈에 사무친 사대주의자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로 가슴 아프겠죠? 또 있습니다. 이황, 이율곡, 정약용 같은 조선의 천재적인 학자들이 지독하다 못해서 뼛속까지 철저한 사대주의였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대주의 정말 무섭습니다. 사대주의는 무시무시한 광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여러 가지 일 중에서 어쩌면 제1번으로 퇴출해야 할 가장 나쁜 적폐 중에 적폐가 바로 사대주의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팩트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사대라는 말의 사전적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대는 사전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약자가 강자를 섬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 사대주의란 것이 고전에, 한문 고전에 어디에 나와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자가 저술한 책 맹자 양혜왕 하편 제3장에 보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세히 한번 봐보십시오. 얼마나 중국인들이 붓끝으로 사람을 세뇌시키는지를 봐보도록 하십시오. 첫 번째 문장은 유인자 위능이 대사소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유인자, 생각해 보건대, 마땅히 사고해 보건대, 이 말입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질다는 것은 큰 것이 작은 것을 사랑하는 것이다. 아주 말 잘합니다. 아주 이 서토 황토족들은요, 기가 막히게 말을 잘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는 유지자 위능이 소사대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지자는 뭔지 아시죠? 지혜롭다는 것은 작은 것이 큰 것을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그럴싸하죠? 맞습니다. 뭐 틀리지 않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대사소자 낙천자야. 큰 것이 작은 것을 사랑하는 것은 하늘을 낙천 즐겁게 하는 것이요. 하는 것이요. 좋다. 마지막 문장은 이소사대자 외천자야. 경외한다 할 때 외자입니다. 작은 것이 큰 것을 사랑하는 것은 하늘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정말 이 서토인들 <laughs> 말하는 재주 보면요, 우리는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기가 막히게 말 잘합니다. 어쩌면 그렇게 들어와줘 잘 쓰는지. 그러나 이 말 속에는 무서운 함정이 숨어져 있습니다. 오늘 조금 지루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유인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유인자. 아주 첫 번째 말부터 무시무시한 협박을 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거 여러분 무서운 말입니다. 유인자란 말은 무슨 말이냐? 생각해 보건대, 마땅하건대, 사려해 보건대, 사고해 보건대 이런 말입니다. 자, 생각해 보건대 어진 자는 이라고 어진 자가 할 행동을 딱 못을 박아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대하지 않는 자는 생각이 없는 자, 마땅하지 않는 자, 사려 깊지 않는 자, 사고하지 않는 자, 요즘 말로 문예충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중국인들이 써놓은 글을요 그냥 읽지 마세요. 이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분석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사람을 세뇌시킨 거 보면요, 정말로 중국인들 무섭다 못해서 전율이 흐릅니다. 여러분들, 중국 사람들이 써놓은 책을 딱 읽어보면요, 똑같은 문장에 글자만 바꾼 문장이 계속 나옵니다. 제가 고전 텍스트를 공부를 하면서 깜짝 놀란 게 이거예요. 아, 이것이 저 황토적, 저 서토인들, 중국인들이 사람을 세뇌시킨 방법이구나. 처음에는 그럴까? 똑같은 문장에 글만 살짝살짝 바꿔져 있어요. 이거 똑같지 않습니까? 세 번째, 네 번째 읽고 나면 오, 정말 그러네. 나도 모르게 세뇌되어 버려요.
이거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위능이 대사소, 즉 것이 작은 것을 능히 아끼는 것이요, 이렇게 처음에 탁 나갑니다. 아주 기가 막힌 말 나갑니다. 그런데 어느 정치인이 썼듯이 주어가 없습니다. 대라고만 해놨죠. 대가 어딘가가 없어요. 없죠. 대가 어딥니까? 중국이에요. 중화입니다. 중화. 이걸 뒤로 싹 집어넣고 처음부터 너희들 이 조그마한 놈들아 우리 중화를 섬겨라 그러면 이 공부 안 하지요. 그러니까 그냥 대라고만 딱 써놓습니다. 정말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자, 이제 2번 글 봅니다. 여기에 드디어 서토인들의 마수, 즉 음험하고 흉악한 손길이 나옵니다. 생각해 보건대 마땅히 지혜롭다는 건 작은 것이 큰 것을 섬기는 것이다. 야, 이 작은 놈들아, 너희들 큰 중국을 섬기지 아니하는 것은 지혜롭지도 못하고 마땅하지도 못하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이죠? 3번 문장은 중국의 자기들 스스로가 자기들을 자화자찬하는 것입니다. 즉 큰 것, 즉 중국이 작은 것, 너희들을 사랑하는 것은 하늘을 즐겁게 하는 일이다. 이 사대에다가요 하늘까지 끌고 들어와서 우리를 협박을 합니다. 두말할 것 없이 큰 중국이 작은 너희들을 사랑하는 것은 하늘의 뜻을 알고, 이게 우리 중국인들은 하늘의 뜻을 알고 하늘을 즐겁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 4번 문장은 정말 소름 끼치는 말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 즉 너희들이 큰 것, 즉 중국을 사랑하는 것은 하늘을 왜 두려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작은 너희들이 하늘의 명령인 사대를 해라. 그렇지 않는 것은 너희들은 하늘을 깔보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하늘을 거스리는 것이다. 즉 사대에다가 하늘까지 끌고 들어와서 우리 같은 나라들을 협박하는 것이 바로 맹자의 이 글인 것입니다. 이렇게 중국인들은 글로 세상의 모든 것, 역사, 정신, 사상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한번 중국인들의 붓끝에 마수에 딱 걸려들었다 하면 조선조 500년 하고도 5년의 꼴이 돼버립니다. 여러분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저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한문이 1급입니다. 논어, 공자, 한비자, 도덕경, 맹자, 사기 등 수많은 고전을, 한문 고전을 나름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공부를 하면서 발견한 것은 정말 서토 황토족들, 중국인들 무섭다. 소름이 확 끼쳐옵니다. 여러분, 거의 모든 중국 고전을 봐보십시오. 똑같은 말을 단어만 바꿔가면서 반복, 반복, 반복 계속 나옵니다. 무서운 것은 처음 문장을 접할 때는 이게 맞나? 이러다가 똑같은 문장을 단어만 바꾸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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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brainwashing, 세뇌가 되어버려요. 세뇌된 내 자신을 발견해버려요. 왜? 맞네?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국인들 무섭습니다. 또한 또 하나 무서운 것은 우리나라 어느 정치인이 이명박 대통령을 보호한답시고 주어 없이 말했다가 대단한 비판을 받았었죠. 중국인들의 글쓰기는 주어를 결코 중국이라고 쓰지 않습니다. 맹자의 양요한 평에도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냥 큰 것은 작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큰 것이 어딥니까? 중국이에요. 작은 것이 어딥니까? 중국 옆에 여러 나라들입니다. 이렇게 글을 씁니다. 이렇게 무서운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맹자, 아니 멍찌의 원뜻은 어이, 너희 작은 놈들 이리 와봐. 너희들은 무조건 큰 우리 중국을 섬겨야 돼. 알았지? 그것이 하늘을 두려워하는 것이야. 만약 작은 너희들이 큰 중국을 섬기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을 무시하는 거야, 임마. 하늘을 무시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하고 하늘까지 끌고 들어와서 우리를 협박하고 세뇌하는 글입니다. 이렇게 무서운 게 사대주의예요. 이렇듯이 사대에 딱 걸려든 조선은 고려저까지 뭐 부침은 있었지만 드높았던 민족의 의식은 싹 사라져버리고 지독한 사대주의가 뼈에 사무친 모화주의자가 돼서 급기야는 나중에는 조선 스스로를 소중화로 지칭하면서 완벽하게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자기의 민족, 국가, 아니 자기 자신까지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나라 이름도 유명 조선입니다. 국적도 명 아니면 나중에는 청이었습니다. 505년 동안 우리 이 땅에는 우리 민족이 아닌 중국 서토 황토족들이 살았던 우리 역사에 완전하게 비어버린 공간이었어요.
여러분 정말 무섭죠? 특히나 성리학을 신봉했던 조선조의 사대부 지배 계층들은 소중화 의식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의 조상을 섬기는 데 있어서는 어느 정도였냐? 집에 갑자기 화재가 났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이때 이 사람들은 어린 자기 자식들보다도 조상의 위패를 먼저 챙겨서 가지고 나올 정도로 조상을 숭배했던 의식이 강했던 것이 조선의 사대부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 조상의 비문 첫 머리에다가 나라 이름을 뭐라고 적었느냐? 유명조선이라고 적었습니다. 여러분, 조선의 이름이 조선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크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대중 대통령을 존경합니다. 그러나 두 가지 점에서는 저는 존경하지 않습니다. 한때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대를 다시 봐야 된다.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섬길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분 일본 제국주의자 시대에 살아서 그래요. 안 됩니다. 사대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를, 어느 나라 무엇에도 안 됩니다. 사대는. 이렇게 무서운 것이 사대예요. 지금 만약 우리가 정말로 사대를, 미국을 사대해버린다면 우리 국적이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아메리카로 변해버려요. 우리는 없어져 버려요. 그냥. 지금 우리 눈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박근혜 데모를 하는데 왜 성조기를 들고 나옵니까? 성조기가 우리나라입니까? 미국이 우리나라입니까? 예전에 모 소설가가 이야기했죠. 환율 때문에 복잡하게 살지 말자. 우리 그냥 달러 갖다 써버리자. 왜 한글 갖고 쓴다고 이 난리를 피우느냐. 다 영어로 써버리자. 예, 소설가가 한 말입니다. 이런 사대주의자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놀랍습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 나라의 국호를 유명조선이라고 썼습니다. 조선은 국호가 유명조선입니다. 국호 두 자 아니에요. 네 자입니다. 그 다음에 연호를, 조선의 연호는 아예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아예 존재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썼느냐? 명나라의 연호를 갖다 썼습니다. 누구? 예를 들면 숭정 몇 년 태어나서 요렇게 살다가 숭정 몇 년에 죽었다. 이게 조선 사람입니까? 이건 명나라 사람이에요.
이것이 사대주의입니다. 그러면 유명조선이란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이냐? 유명조선은 명이 있으므로 조선이 있다. 조선은 명의 제후국이다. 명의 속국이다. 명의 조공국이다. 이렇게 됩니다. 4대 덧대 한번 딱 걸렸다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무슨 자랑거리입니까? 이렇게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조상의 무덤 앞에다가 아주 버젓이 자랑스럽게 새겨놓은 것이 바로 이것이 사대주의입니다. 자, 이제 조선이 아닙니다. 유명 조선이 어떻게 뼛속까지 사대주의가 되는지 팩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거짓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조선의 태조 이성계의 뒤를 이은 조선조의 역대 왕들은 유교, 즉 성리학 이외의 책들, 특히 우리의 자주적인 민족 역사서들은 아예 씨를 말리려고 들었습니다. 두 팔 걷어붙이고요. 에이, 뭐 설마 그렇게까지야. 자, 팩트 체크합니다. 1457년 세조 3년 사서수거령입니다. 1469년 예종 1년입니다. 1400 같습니다. 예종이 1년 못하고 죽었으니까요. 69년 성종 1년에 사서수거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왕조 실록에 써있는 글을 그대로 읽습니다. 민족 사서를 바친다는 이품계를 올려주되, 대단하지요. 상, 즉 벼슬 받기를 원하지 않는 자는 공사에 원하지 않는 자 및 공사의 천민에게는 면포 50피를 상으로 주라. 참으로 기가 막히고 무서운 말입니다. 이게 조선왕조 실록에 쓰여져 있는 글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다음 글은 더 무섭습니다. 그러나 민족 사서를 숨기거나 바치지 않는 자는 다른 사람이 고발하는 것을 허락한다. 완전히 백성을 협박하고 있죠. 또한 더 무섭습니다. 고발한 자에게는 위의 항목에 따라 논상하고 민족 사서를 숨긴 자는 사명에 처하라. 이것을 중외에 속히 유시하라. 이것이 조선왕조 실록에 나와 있는 사서수거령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민족 사서를 내놓지 않는 자는 차명에 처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차명이 무엇입니까? 사극에서 많이 보셨죠? 차명의 이 참자는 목을 댕강 자른다는 말입니다. 이 정말 무서운 형입니다. 이 민족 사서를 내놓지 않는 자는 목을 댕강 잘라 죽여라 이것입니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차명에는 효수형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효수형은 뭐냐? 여러분 많이 보셨죠? 죽여가지고 시신도 수습하지 못하도록 목을 잘라서 성문 앞에다가 걸어놓는 것입니다. 효수형에는 백성들에게 극도의 공포심을 심어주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민족 사서를 가지고 있는 것이 목이 댕강 잘리고 효수까지 할 대죄일까요? 유시는 무엇입니까? 관에서 속히 알리고 시행하라는 것입니다. 이걸 속히 알리고 시행하라는 것이에요. 이 조선왕조실록에 쓰여있는 사거수령에는 무서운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것이 세조 3년, 예종 1년, 성종 1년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아니, 거기 뭔데? 자, 팩트 체크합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세조는 조카인 단종을 죽이고 왕위를 찬탈한 왕입니다. 그런 왕이 왕위에 올라서 국가적으로 왕권을 다지기 위해서 수습할 일이 산적했을 등극 3년 만에 민족 사서 수거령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민족 사서 수거령이 얼마나 바쁘고 큰 일이었길래 찬탈한 왕권을 다질 수많은 국가 대사를 전부 다 놔주고 팔 걷어 붙이고 민족 사서 수거령부터 내놔가지고 속히 유시하라, 차명에 처하라, 효수하라라고 무시무시한 말을 했겠냐 이 말입니다. 이거 어디에 비추려고 한 행동일까요? 바로 명나라에 비치려고 한 행동입니다. 사대주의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자, 예종은 예종 1년에 민족사서 수거령을 발표했습니다. 왕위에 오르자마자 그 산적한 국가 대사를 모조리 다 놔두고 민족사서 수거령부터 올렸습니다. 성종 역시 왕위에 오르자마자 민족사서 수거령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사대주의가 한번 정신을 흐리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사대주의의 광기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하여 우리나라 제1야당의 원내대표란 분이 공식 석상에서 전 매스컴에 후레쉬가 팡팡팡 터지는 순간에 그 앞에서 반민특위가 국민을 분열시켜 놓았다는 망언 수준의 발언을 서슴없이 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1야당의 원내대표, 그분이 누굽니까? 세칭 대한민국의 최고 일류 초중고 대 계성초등학교, 숭의여자중학교, 서울여자고등학교에다가 서울대학교 법학 박사, 서울대학교 대학원 국제법학 박사입니다. 여러분, 머리 IQ가 천재입니다. 이 원내대표가 사당도 아닌 공당에서 모든 우리나라의 신문 방송의 후레쉬가 팡팡 터지는 그 순간에 모든 기자들이 워드를 하고 있는 그 순간에 당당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반민특위가 국민을 분열시킨 것 기억하고 계시죠? 우리나라 초등학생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더 무서운 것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은 개인 사당이 아닙니다. 공당이에요. 국회의원이 100명이 넘습니다. 어린이들 장난입니까? 그분이 글을 써와서 읽을 때 자기 혼자 글을 쓰고 혼자 가지고 와서 읽겠습니까? 아닙니다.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같이 모여서, 보좌관들이 모여서 글을 쓰고 읽고 생각을 집약한 것을 원내대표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면 그 사대주의적인 발언은 누구의 생각이겠습니까? 그 야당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무섭습니다. 한번 사대주의 덫에 걸리면 학력도 IQ도 박사도 전부 다 허방입니다. 여러분, 반민특위가 국민을 분열시켰습니까? 이승만 정권과 손잡은 친일파들이 국민을 분열시켰습니까? 누굽니까? 초등학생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근데 반민특위가 국민을 분열시켰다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망언적 발언을 국민 앞에서 공식 석상에서 서슴지 않고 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대주의 세뇌의 무서운 것입니다. 민족 사서 수거령으로 들어갑니다. 또 하나 더 무서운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여러분들이 이 모공이 송연해야 돼요. 식은땀이 흘려야 됩니다. 사대주의가 얼마나 무서운지. 또 하나 더 무서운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물론 조카를 죽이고 왕위를 찬탈한 것은 수양대군에 대해서는 역사가 심판하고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치고 오늘은 그 이야기 하는 날이 아닙니다. 세조, 즉 수양대군은 개인적으로 봐서 매우 능력 있는 훌륭한 사람입니다. 세종대왕도 자기 아들 수양대군을 보고 이놈이 큰아들로 태어났으면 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하고, 또한 훈민정음 작업을 할 때 세종대왕께서 수양대군과 같이 작업을 했다는 기록도 나중에 나와 있습니다. 예종은 그렇다 치고 성종 역시 세종대왕 못지않는 매우 훌륭한 임금입니다. 여자를 너무 좋아해서 그게 탈이었지. 그러나 조선조 임금이 여자 좋아하지 않는 임금은 없었습니다. 다 여자 다 좋아했어요. 그런데 이 임금들이 혼군, 바보 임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임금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서 민족 사서 수거령을 자기들이 등극하자마자 아니면 빠른 시간 내에 내놓아라. 내놓지 않으면 백성이고 뭐고 잡아다가 목을 대강 잘라라. 효수를 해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훌륭한 임금들이 이 발표를 한 것입니다. 제가 연산군이 이거 발표했다면 이런 말도 않겠습니다. 세조 훌륭한 임금입니다. 성종, 세종대왕 못지않게 정조와 마찬가지로 매우 훌륭하신 임금이십니다. 아주 성종시대 때는 정말 세종의 뒤를 이은 정말 천하태평한 시대였다고 말할 정도로, 그 정도로 천하태평의 시대였습니다. 사실 그 임금들이 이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4대 덧에 한 번 걸리면 훌륭이고 박사고 학력이고 IQ고 뭐고 없습니다. 오직 광기, 미친 기운만이 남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사대주의 덫에 걸린 것을 자기 자신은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